할렐루야. 인터치 청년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새가족으로 등록하기를 원하는 청년들은 1층 현관 앞에 있는 핑크색 자켓을 입은 자매님이나 저에게 오시면 등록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등록하기를 원하는 청년들은 카톡에서 화양교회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또 많은 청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데요. 시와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 성령님 이 자리에 운행하고 함께 은혜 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전심의 예배로 또 하나님 앞에 드릴 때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좋은 땅을 만드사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 이 이후에 있을 또 셀 모임 가운데도 우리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고 중보 기도의 응답의 역사를 목도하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선한 일을 많이 쌓는 우리 인터치가 되고 있어서 누구보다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도 또 샤인실에서 많은 선한 일들에 참여해준 청년들이 있었는데요. 이번 주에도 새로운 또 선한 일들이 많이 업데이트 됐다고 하니까요. 또 오셔서 또 선한 일을 쌓고 하늘의 상급을 쌓는 우리 인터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웨슬리 집회가 너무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말씀뿐만 아니라 또 우리 교회에서 최다 교회 참석상을 받게 됐다는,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 마음을 시원케 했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또 예쁜 선물도 있는데요. 오늘 댓글에 참여해준 모든 청년들은 예배 후나 셀 모임 후에 2층 로비에 가셔서 자유롭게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감리교회 모든 교회가 웨슬리 목사님의 영성을 본받아 거룩과 또 기도가 넘쳐나는 그런 구별된 제단 될 수 있도록, 교단 될 수 있도록 중보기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엎드린 챌린지 다섯 번째 셀별 잠언 낭독이 마쳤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또 셀별 낭독, 잠언 낭독에 참여해 주어서 또 누구보다 또 우리 주님께서 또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또 예쁜 선물이 또 준비되어 있는데요. 마스크를 거는 고리, 마스크 걸이와 그리고 인터치 메이드 마스크 스트랩 이렇게 세트 선물이라고 합니다. 마스크 걸이에 보면 오늘도 샬롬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매일매일 여러분이 집을 나서기 전에 마스크를 챙기듯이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서 오늘도 샬롬 승리를 그렇게 외쳐주시면 또 여러분에게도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6월부터 새롭게 시작된 엎드린 챌린지, 지난주에도 또 경건에 힘쓰기를 또 여러분이 또 많이 힘써주셨는데요.
감사의 메시지도 보내고 또 식사 후에 운동도 하고 또 이렇게 매일매일 또 주시는 또 챌린지에 또 순종함으로 여러분이 경건의 능력까지 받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모두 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머스트 통독과 또 성전 기도 운동에 참여하면서 저 하늘에 또 성도가 되는 또 영적인 가치를 붙드는 우리 인터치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께 주님께 드려도 드려도 아깝지 않은 줄 믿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기억하며 또 하나님께 또 올려드리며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인터치 될 줄 믿습니다.